부동산 경매 권리 분석 중 전세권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재경사 오늘의 이야기는 전세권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주택 임대차 또는 상가 임대차 계약 시 보증금의 금액이 크면 클수록 임차인은 계약기간 이후 임대인으로부터 자신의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한 좀 더 확실한 안전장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서 전세권이 등장하는데요. 모든 임차인이 전세권을 설정하지는 않습니다. 전세권을 설정하는 것은 해당 부동산의 등기부 등본에 그 권리를 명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별도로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하며 전세권 설정을 위해 상당한 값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임대인이 계약기간이 만료되었음에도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때 전세권을 설정한 임차인은 해당 부동산을 처분하여 보증금을 반환받을 목적으로 임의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해당 부동산이 다른 권리자에 의해 경매에 넘어가더라도 다른 이해관계인보다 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전세권이 설정된 시점보다 먼저 압류나 저당권자가 없어야만 순위에서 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선순위 전세권이라고 하고, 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배당 요구를 하였거나 선순위 전세권자이면서 경매 신청권자일 때는 부동산이 낙찰된 이후 매각대금 안에서 전세권자가 우선적으로 보증금을 배당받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요건이 충족되지 않을 시 전세권자의 보증금이 낙찰자에게는 인수사항이 되며 낙찰 이후 매각대금 안에서 전세권자가 받아야 할 보증금이 다 변제되지 않을 시 별도의 인수금액이 발생할 수 있으니 권리분석 시에 이 점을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입찰자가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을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전세권자가 등기권리상 가장 선순위인지 확인합니다. 전세권자보다 앞선 권리자가 있다면 배당 순위에서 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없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인수사항이 됩니다. 두 번째, 선순위이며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배당 요구를 마쳤는지 혹은 경매를 신청한 사람인지 확인합니다. 배당 요구를 하였거나 경매를 신청한 것은 해당 부동산에 대한 권리를 확실히 주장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매각대금 안에서 보증금이 변제된다면 별도의 인수금액은 없습니다. 부동산 경매 전세권 완벽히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